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은 대부분 신뢰를 표현하고 있으며 칠 절에서 십사 절은 구원을 간구합니다. 특별히 이십칠 편은 이십육 편에 이어서 모두 성전에 대한 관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칠 편에서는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다양한 단어와 관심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시인이 사랑하여 평생 머물고 싶은 곳, 시인이 피난처로 삼는 곳, 전쟁터에서 승리를 거두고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따라서 이 시의 제의적인 배경은 알 수 없으나 시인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의 임재로 나아가는 것은 분명합니다. 시인은 눈앞에 닥친 생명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을 신뢰하여 평안한 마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사랑하며 항상 그분의 임재를 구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그를 원수에게서 구원하시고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며 찬양을 결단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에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일 절에서 삼 절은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두려움이 없는 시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나의 빛, 나의 구원, 내 생명의 능력으로 부릅니다. 하나님을 나의 라고 부르는 시인의 모습 속에 하나님과 그의 친밀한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빛이라 불렀듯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빛과 불로 영원한 빛이 되십니다. 시인은 이 빛 되신 하나님을 구원과 연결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둠 같은 대적들을 몰아내고 시인에게 승리를 주고 구원하시는 분임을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빛과 구원이신 하나님을 생명과 연결합니다.
특히 생명의 능력은 요새나 피난처를 가리키므로 하나님이 시인의 피난처가 되셔서 그가 하나님께 피하면 생명을 보존하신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개인적인 보호자가 되어주심으로 시인은 두려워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시인 주변에는 시인을 노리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시인을 물어뜯어 해를 입히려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시인에게는 구원자 하나님이 계심으로 그의 원수들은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실족하여 넘어졌습니다. 또한 시인에게는 개인적인 원수 외에도 국가적인 원수가 있습니다. 적들이 군대를 결성하여 전쟁을 일으키고 시인을 공격하려고 애워싸도 시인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여 마음이 든든합니다. 사절은 시인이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소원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마음이 담대한 시인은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평생토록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단호하고 강렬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단호하고 강렬합니다. 시인이 바라보기 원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나 하나님을 사모하거나 구한다는 말은 모두 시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되고 있는 표현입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찬양입니다. 시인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전은 시인이 환난을 당할 때 피난처가 됩니다. 시인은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이 그를 처소에 숨기시거나 높은 바위 위에 두셔서 어느 누구도 시인을 찾거나 공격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시인을 숨겨주는 모습은 시편 구십일 편에 하나님의 날개 깃으로 시인을 숨겨 보호하시는 모습과 흡사합니다. 높은 바위는 성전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이므로 실제로 성전이 있는 시온을 지칭할 수도 있고 하나님 백성에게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인을 숨겨 보호하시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원수들 앞에서 시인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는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신 그 성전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겠다고 선포합니다. 다음은 칠 절에서 십이 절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리이다.
칠 절에서 십 절은 하나님의 응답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신뢰는 담대한 고백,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끝없는 사랑, 환난에서 승리하여 감사 제사를 드리게 될 확신에서 나타났습니다. 이제 칠 절에서 십사 절에는 하나님에 대한 시인의 신뢰가 그의 간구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청합니다. 칠 절과 구 절에 다양하게 표현되는 들어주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응답하소서, 얼굴을 숨기지 마소서, 버리지 마소서, 떠나지 마소서는 모두 들어주소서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시인이 이렇게 단어와 형식을 바꿔가며 같은 내용의 기도를 여러 차례 반복하는 것은 그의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절실하게 기도한지를 보여줍니다. 시인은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원합니다. 시인은 아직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의 마치 얼굴을 돌려 그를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인에게 얼굴을 향하시고 기도 소리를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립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라고 명령하실 때 시인은 마음으로 주의 얼굴을 찾을 것이라고 결심했습니다. 이제 환난이 찾아오자 시인은 결심한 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점을 하나님께 상기시키며 자신을 긍휼히 보시고 얼굴을 보여주시기를 구합니다. 덧붙여 자기를 긍휼히 여겨 떠나지 마시길 간청합니다. 시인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라고 말한 것은 설령 이 땅에 있는 육신의 부모가 그를 버린다 할지라도 하늘의 아버지신 하나님은 그를 영접하실 것을 확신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는 현재 시인의 친구나 형제, 그의 부모조차 다 그를 외면하여서 자기 주변에 아무도 없이 홀로 남았으나 하나님은 자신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확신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르면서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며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을 기대하는 자임을 넌지시 드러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시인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속한 응답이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하나님의 인도와 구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얼굴을 구하는 시인은 환난 중이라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길을 배우고 하나님의 인도로 원수들의 모든 장애를 벗어나 평탄한 곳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자신은 선과 정의가 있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 있으므로 하나님이 자신을 폭력과 거짓을 일삼는 원수들과 같이 취급하지 마시고 자신을 그들에게 넘겨주지 마시길 간청합니다. 또한 그들에게 마땅한 심판을 내려주시고 자신에게는 평안과 안전을 공급해달라고 간청드립니다. 다음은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읽겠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린다고 얘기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그리고 선과 정의를 확신함으로 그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응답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습니다. 시인이 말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은 구체적으로 시인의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시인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제 시인은 이런 확고한 믿음을 마음에만 품지 않고 공동체에 선포합니다. 시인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그를 기다리라고 조언하며 시를 마칩니다. 현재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거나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이 이르지 않았지만 시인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인내하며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과 구원을 기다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만이 구원입니다. 시인은 엄청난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나 하나만 표적으로 달려드는 원수가 있고 나 하나 죽이려고 전쟁을 벌이는 형국이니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러다가 살아서는 주님을 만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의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요 내 갈 길을 밝히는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모든 걸 합쳐도 더 크시고 강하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으로 겁나지 않는다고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위협하고 두렵게 하는 것들로 인해 내 삶이 망가지지 않고 두려움에 떨지 않는 법은 바로 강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시인에게 주의 집에 살겠다는 오직 하나의 소원만 있었습니다. 삶 전체가 하나님과 동행할 뿐만 아니라 예배하는 삶을 소망합니다. 그곳은 환난 날에 피할 도피처이며 평상시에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예배처입니다. 그곳에 머물러 있기에 원수에게 승리했고 이겼기에 즐겁게 제사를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이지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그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평생 주님을 먼저 찾고 예배하기로 결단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어 놓고 넘어뜨리지 못할 것입니다.